오늘은 영상 기준 일요일입니다. 저번에 고학에서 배웠던 대로 버닝 서버에서 일요일 몬파 상자를 수입하기 위해 몬파 일곱 판을 돌고 있습니다. 아직 세 판이나 남았네요. 완료. 벌써 열두 개나 모았네요. 이어서 루나서버. 이번 썬데이 메이플이 소울 다섯 배군요. 평소에 길드 기여도 보스 덕분에 나름 쏠쏠하게 소울이 쌓여 있습니다. 이런 건 기대 없이 까야 잘 나옵니다. 제일 많은 거부터 써야겠다. 무심하게 투. 오, 이틀 만에 위소울 하나 당첨. 그 이후로는 전부 꽝. 그래도 하나 얻었으니 만족이네요. 전부 꽝인 것보단 낫지. 지난 영상에서 제가 도미를 샀었고 십칠 성과 유잠과 애점을 직접 쓰고 싶었는데 알고 보니 도미는 파편작이라고 protect 주문서를 매번 써야 해서 뭐랄까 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피같은 마일리지 가위로 눈물의 리세를 했습니다. 유유. 혹시 여기서 새 도미 떠주나? 아, 역시 크크크. 어느새 메소를 이 정도나 모았군요. 얼른 쌍매템 돌려주기 전에 매획 다섯 줄을 맞춰야 합니다. 저번 데미안을 솔풀한 이후 아직 스펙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템을 맞추면 좋을까 전문가에게 여쭤보고 싶어서 치지직에서 방송을 하시는 이세율님께 템 진단을 받았습니다. 비용 없이 매우 친절하게 상담해 주셔서 이런 템 진단을 무료로 받았다는 게 감동이었습니다. 이렇게 제 스펙업 진로가 확정되었군요. 저도 이거에 이견은 없었고 이걸 따라갈 겁니다. 칠월 십팔일이 피씨방 이벤트가 끝나는 날이고 이틀 전인 십육일 드디어 피씨방 예순 시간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다 채워놨습니다. 이 조각은 일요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교불 조각은 역시 헥사 떡작하는 게 최고죠. 오늘 제외 끝. 쌍매 빌린 분께 이렇게 열심히 사냥했다고 보고하고 나서 이제 뭐하지? 인트 붙은 매획템은 매물이 없고, 아 참, 아직 주보를 전부 안 돌았었네요. 링크 바꾸고 유니온도 바꿔야죠. 와, 유니온 바꾸니까 전투력이 삼천만 돌파. 이야, 여태 한 땀 한 땀 모아서 템 사고 유니온 올리니 삼천만을 달성하는군요. 하지만 실제로 이 전투력으로 보스를 돌 순 없습니다. 먼저 시드링을 아직 장착하지 않았고 유니온에서 저번에 버프 지속 영역을 한 칸도 안 채우고 쓰고 갔다가 인피니티가 이어지지 않아서 피를 봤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보공에서 버프 지속으로 좀 옮겨줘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보스 전투력은 이천구백팔십구만이네요. 가야 하는 보스는 루일균더군요. 뭐 이젠 정말 쉽죠. 매주 보던 녀석들이고 저도 세졌으니까요.
노멀 루시드 팔 분 컷. 노멀 일 구 분 컷. 오, 반상 떴다. 이건 지금 길스가 돌고 있으니 보스 다 돌고 개봉하겠습니다. 노멀 더스크 팔 분 컷. 아, 길스가 거의 끝나가지만 노멀 듀켈 정도는 길스 없이도 깰 수 있죠. 노멀 듀켈 십 분 컷. 보스 전부 잡았으니 결정 정산하고 아까 얻었던 반상을 까볼까요? 슛! 제발 빨간색 제발. 아 뭐야, 심지어 덱스. 누군가 스타포스 스테이지에 올라갔다고 하네요. 이것도 오늘이 마지막이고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한번 가볼까요? 오, 벌써 하고 있는데요. 오, 크크, 진짜 유튜브 보는 것 같다. 올라간 사람도 이모티콘 날 수 있구나. 자드 가자. 이거거든. 허? 진짜예요? 올라가신 분 긍정적이신데요. 오, 다시 오셨습니다. 정말 이십이 성 가질 않는군요. 후원 한번 해볼까? 크게는 못하고 천만 메소 투척. 오, 내 이름 떴다. 오, 가자. 십구 성이네 어느덧. 아, 까비. 오, 다시 십구 성. 와, 십구, 이십 진짜 버그. 와, 또 십구 성. 오, 드디어 이십 성 진짜 왔다. 이건 이십이 성 가야지. 허? 주소는 모르지만 힘내십시오. 얼른 쌍매 돌려주기 전에 매획템 사야 하는데 기타템이라도 팔아서 메소를 모을까요? 와, 나 무슨 상주정이 천오백 개가 있지. 다 팔면 이어 크크크크. 또 제획하고 인트 붙은 매획템 매물이 정말 없네요. 그냥 하프 이어링 쌍매를 살까? 가격 이십사억이네. 흠. 아냐, 이어링은 듬에 섞인 걸로 사야 해. 제획이나 합시다. 근데 여기 뭔가 메소버리가 아쉽습니다. 서른네 마리 쟤네 한 개인가요? 전분 재번이 육 분에 정확히 천육백 마리 나오네요. 그래서 또 이세율님께 여쭤보니 천육백 마리는 좀 적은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냥터를 포스가 좀 더 높은 곳으로 잠긴 문 뒤 실험실 사러 옮겼습니다. 본인이 직접 실험해보고 설치기 위치랑 루틴까지 설명해주시는 유유. 너무 친절하신 분입니다. 치지직에서 방송하시는데 저도 자주 봐서 가끔 시간 나시거나 기억나시면 놀러오세요. 아, 그리고 옮긴 사냥터의 육 분 전분 결과는 이렇습니다. 확실히 전보다 차이가 심하게 나죠. 지금이라도 옮겨서 다행입니다. 자, 이제 사냥터를 옮겼는데 거기가 포스도 겨우 십 차이고 제대로 도핑 안하면 원젠컷도 안 날 것 같단 말이죠. 최대한 스펙업을 하기 위해서 저번에 받았던 교불 조각으로 헥사스탯 떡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 댄싱아 일요일에 하면 이십 퍼센트 오르는데 지금 왜 하냐? 지금 스펙을 짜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대신 메인 스탯이 오가 되면 멈추는 걸로 할 겁니다. 자, 이것도 소울처럼 생각 없이 해야 잘 나옵니다. 이게 뭐야? 그래도 나름 설치기들이 사냥을 잘 해주고 있네요. 어느덧 보유매소는 십구억을 돌파. 이 정도면 솔직히 매획템 하나 살만한데. 하, 인트 붙은 매물이 없단 말이죠. 야속하게. 그냥 산 게 비지떡인가. 매획템 고민하면서 제획하다 보니 매소 제한을 다 채웠네요. 마지막 쌍매 태어날까지 뿌듯하네요. 자, 이제 금고 라스트 댄스를 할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꿈자리가 좋았단 말이죠. 저번에 배신당했던 그 녀석에게 또 도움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어우, 광고 뭐야. 어쨌든 숫자는 능. 솔직히 이래서 천은 좀 말이 안 되고 적당히 채워 넣었습니다. 이제 당첨될 일만 남았네요. 뭔가 이 대사 어디서 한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인트 붙은 매획템으로 사고. 자, 이제 일주일 동안 정들었던 쌍매템과 작별을 할 시간입니다. 정들었는데 말이죠. 바로 받을 수 있게 퀵배송 사주고 마지막 매획템 사고 남은 매소 전부 같이 동봉해줍니다. 고마웠다.